이거 이쪽 이제 이제 이쪽에서 뭔가 냄새가 나거든?
밖에서 안 들어오네.
있다 있다.
둘 더, 둘 더, 둘 더.
스톱. 바로
바이디랑 오른쪽 하나 깎 깎는 중. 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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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디.
오른쪽 깎은 거 기절. 오른쪽 깎은 거 기절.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이걸 다 잡는다고?
아, 눈 아파.
여기 사람 들어갔다.
갑자기?
왜 왜 또 이렇게 불편해? 어디 사람 들어가?
여기 두 명.
다음 판 낙하 착지하는 순간부터. 이번 판은 그냥 하면 돼.
오케이.
이번 판은 그냥 어, 빡게임이 됐든 즐겜이 됐든 해보자. 나 에이케이 한번 써보려고 이거. 어? 어?
저 사장님이 느그녹두 엉덩으로 이억 하셨으니 일억 플러스 해봅니다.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노란 핑 건물?
아, 다음 판에 할게요. 노란핑 건물에 있다고? 아, 나 왜 도,
어, 한 명 더.
보이는데?
아, 도트가 안 떠가지고. 이 트럭 누구 거야?
그거 내 거.
오케이. 노랑핑 안에 있어?
어, 안 해, 안 해. 한 명이야, 한 명.
뚫쳐. 어, 뚫쳐. 어, 스크스다. 스크스 써봐야겠다. 미니 말고. 뭐야, 버기가, 어, 뭐야, 문 열어서.
나이스.
스크스 한번 써봐야겠다.
엠포 개꿀.
라이트 그립 내가 한번 껴볼게, 이거.
근데 무슨 그립이 제일 좋아?
나는 다 괜찮은데?
원하는 거 원하는 거 빨리 말해보세요.
소염기.
내가 해줄 수 있는 건 해줄 수 있어요.
아!
뭘 써야 할지 모르겠어.
이것도 소염기 안 먹었다고 또 막. 이거 오탄 쓰, 오탄 쓸래?
아, 배율 필요한 사람?
오탄 땅에 있어.
난, 난 도트가 없다.
도트 내가 방금 먹었는디?
배율 필요하신 분?
도트 줘?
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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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줘.
아,
아, 배울 필요 없, 배울 필요
배율.
없는 거를 가져가려고 그래.
없어.
유통 배율 필요함?
아니?
버림. 육 배 쓸래, 사 배 쓸래, 대준.
나 육 배율이야 이미.
육 배 먹어? 나 육 배 있어.
뭐야?
<clears throat>
필요하다며. 버린다?
아, 우리 다 있어 여기. 왜 템에 다 있던데? 소음기?
여기 생긴 것 같은데?
삐까, 삐까? 꼬부꼬부?
이상한데. 스크스 소음기?
아, 여기 생겼네, 여기. 말.
이상한데?
미션이 삐까삐까 꼬부꼬부 그것도 있거든요?
삐까삐까 꼬북꼬북이요?
뭐야 그거.
까박 까박.
파이리는 뭐죠?
파일이 뭐라고 울어?
피카츄, 파이리, 꼬부기 울음소리 하나씩 정해가지고 그거로만 브리핑하래요.
파일이는 뭐, 뭐라 울어?
파이리 뭐지?
파일이 이래 울어요? <laughs> 어떻게 울어요?
<laughs>
<laughs> 아니 나 파일이 우는 거 생각이 안 나.
잠깐만요. 파이리, 파이리 우는 법, 파이리 우는 법 영상 보내왔거든요.
하이리 하이리.
파일이 그렇게 운다고?
<laughs> 몰라.
<laughs> 아 얘 뭐, 뭐지? 파파파파파 이렇게 운다고요? 지겹고.
아, 레드 너무 작아 기본점.
파일 파일 이러는데?
<laughs> 파일 파일?
<laughs>
피카피카 꼬북꼬북 파일파일.
파일 파일.
파일이?
테이라는 디지몬 그거
맞아, 맞아요. 맞아용으로 합시다. 맞아요.
본인 좋아하시는 색 뭐죠?
아, 이, 의- 아, 아, 이 의미 아닌데? 뭐였지?
맞아요.
<laughs>
잘해.
나 퍼런 퍼런 거 아니면 검은 거 아니면 검은색이 제일 좋아.
어, 차소리.
난 나옹이다.
갑자기.
차소리, 차소리.
갑자기 나옹이 돼버리고 뭐야. 아까 야 맞다, 내 내 차 저기 있었는데 차 가져와야겠다.
이상해 씨는 뭐야?
뭐 일로 오시죠 다들?
육 배율 있다.
포켓몬 미션 할 거면 이상해 씨로 하자.
혹시 그 손잡이 다른 거 계신 분? 저 엄지거든요?
톤만 높이면 욕하거 같으면서도 욕이 아니다.
엄지 엄지척 그림이거든요? 다른 거 없나요?
라이트 그립 쓰실래요?
나
아 저리 가세요. 뭐죠 이건?
뭐야 저거. 피카츄 옆에 있는 거.
<laughs> 뭐야? 젠지가 함께한다.
호! 어 뭐야 끝났네.
류승용!
아 그걸 뱉다고?
류승용!
아 뭐야? 와 둠피스트 제, 겐지한테 발리네. <laughs>
질풍참!
아니, 말이 말 없어 얘. 왜 말없이 당하기만 해.
아, 뭐야, 나 마이크 꺼져 있었어?
음.
아, 마이, 아니 근데 나 마이크 왜 꺼져?
류승용!
아, 마이크래.
와 쎄.
<laughs> 아니,
야, 야 마체테 세다.
아니, 야, 이거, 야, 이거 갑바 깨져?
류승용! 몰라. 깜빡했어?
아, 나 아까 깨진 건가? 이 갑바 왜 다 찢어지냐?
<laughs>
아, 그만 좀 비벼, 이 새끼야.
<laughs> 와, 아, 태준이 화났다. 야, 그만하자.
아니 걔 맨날
태준이가
태준이 화남, 화남.
뭐야? 언제까지 비빌 거야?
너 백 살 돼서 죽을 때까지 비빈다.
<laughs> 어, 인성 봐. 진짜 화난 거야, 저거. 더 이상 건들면 안 돼. 둠피스트 화났다. <laughs> 와, 겐지다. 역시 역시 잘 피함.
아, 아 존나 세. 아,
한 대 때렸는데 반피나.
<laughs> 어, 서로 서로 마음의 거리가 이렇게 멀어.
겐지 여기서 아니 겐지 아니 겐지가 저렇게 세다고?
겐지 오지게 센데?
야, 궁 왜 이렇게 오래 키냐, 겐지. 가자, 가자.
그러니까
무한이고. 아, 제로지.
빨리 화물 밀러 가야 돼. 가자, 둠피스트.
가자. 여기 있어 볼래? 그냥?
어, 뭐 그래도 되고.
고지대네. 되게 고지대인데?
어디가?
아 에어컨을 키면 춥고 끄면 덥고 뭐지?
수직감도 일 점 영이에요. 일이에요, 일. 영 점 칠이었는데 뭐 일이 좋다 그래가지고.
형 손잡이 뭐야 지금?
나 여기는 라이트 그립.
에이알은?
오, 극혐.
에이알은 에이케이인데?
에이케이네?
어, 나 둘 다 금, 금색이야.
아니 왜 뭐 다 스킨이 이렇게 화려하냐?
몰라, 그냥 그냥 뽑았는데 나왔어.
라이트 극혐. 어? 태준아, 너 뭐야?
나 수직.
수직? 수직이 제일 무난한가?
수직이 제일 무난하지. 나 하프는 뭐가 하프는 뭐가 좋은지 모르겠다.
수직이 제일 무난하지. 아, 하프 좋아. 아, 맞다. 내 에이케이 사배율 꽂혀있지?
태준아, 너는 산모양 쓰냐, 이거? 레드 도트?
아니? 그냥 이것저것 다 쓰는데? 산모양은 안 써.
아, 이거 점이 너무 작아, 이거.
스크스 단발 광클이요?
예전보다.
스크스 단발 광클.
그러니까 이거 큰일 났어 이거. 이거 뭐야 이거.
쓸만한 게 없는 것 같아. 동그란 게 너무 작아, 작아.
뭐야 이거.
점이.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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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요? 뭐 딱히 뭐 좋다고도. 이거 소음이 껴서 그래 이거. 도트 빼고요?
그러니까 점이 안 보여. 점이 너무 안 보여. 말이 돼?
어, 생각해보니까 라이트 그립이 반동이 올라가는데 왜 스크스에 달면 좋다고 하는 거지? 회복 속도가 빨라서 그런가? 반동은 세지만?
그거지.
아, 반동 회복이 빨라서.
아, 진짜 이거 에임 개오반데.
비슷한 것 같은데.
패치 너무 이상하게 했다.
아, 이거 어떻게 적응하지?
아, 솔직히 홀로 그냥 롤백 하면 돼. 그리고 이거 점, 점, 점 크기 조절하는 거 하나 생기면 되고.
어, 그거 인정. 점 크기 기본으로 해줬으면 좋겠어, 예전처럼.
아, 그 크기로?
인정? 어, 원래 크기로. 그리고 홀로 롤백하고. 그러면 모든 게 끝나. 아, 모두 다 편안하게 할 수 있어. 인정?
모두가 편안해서? 그러면은?
인정.
아, 수염 깎아야 되네. 수염 좀 깎아주세요.
리얼 모두가 편안하다, 그럼.
모르겠다. 뭔가 많은 시도를 하려고 하는 것 같은데, 근데 유저들이 별로 안 좋아하는 걸 하면 안 돼.
그지?
홀로는 롤백하는 게 맞는 것 같아. 아무도 안 쓸.
홀로? 아, 근데 나 아까 홀로 쓰니까 괜찮던데.
아니야, 근데 아니야, 홀로 써. 쓰긴 써.
응?
적응되면 또 쓰긴 써.
아니, 홀로 많이 쓰던데.
크흠.
그러게 내가 내가 하는 말들이 다
뭐 어디
동그라미 너무 큰 것 같아요, 그래도.
아, 뭐야 뭐야 갑자기 가린다고?
뭐야, 근데 가야 돼. 너무 멀거든?
여기 있어, 주황핑에. 그 산으로 갈래 그냥?
진하기가 내가 진하기 어떻게 해? 진하기 뭐 바꿀 수가 있어?
어! 하! 어, 좋았다.
진하기가 있다고? 지금 신나기가 따로 있나? 아, 휠을 올려보라고? 똑같은데?
착! 아, 이거 후륜이라서 여기서 이제 끝남 이 차는.
조졌다. 근데 위치 좋은데?
아니야 아니야. 어, 좋아 좋아 여기.
천악구형.
잘했구영.
버기로 오지게 쳐서 살려놨고.
너무 잘했구영.
어, 왜 이렇게 밝아? 안 보여.
선샤인.
어, 선샤인 너무 밝아.
이백팔십.
어호호호. 아주 잘 보여. 여기 위에 올라와봐. 너무너무 잘 보임.
오케이, 오케이.
여기야.
하면 올라간다, 저기. 삼백구십오. 너 쪽으로 온다.
하나 차 세웠는데?
뭐야? 내 바로 밑에 애니 방향 여기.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명. 두 대, 두 대, 두 대.
바로 밑에?
어.
두 대. 개피 하나.
일단 하나 앞으로
하나 기절이야, 하나 기절.
이거 하나 필인데, 아, 이게 안 죽어?
어? 아, 방금 죽였다. 어, 뛴다, 뛴다.
어디?
아, 내려왔어.
내려간다 나.
더 내려갔어.
기절.
나이스. 한 명 완전 둘 다 개피야.
하나 기절.
그래? 뭐야? 어디 간 거야?
그냥 돌아갔어.
수류탄.
아예 갔어, 갔어. 너, 너가 그냥 봐도 못 봐. 돌아갔어, 그냥 아예.
아 그래? 완전 돌았어?
아, 맛있다.
어, 아예 돌았어.
뭐야?
어, 뭐야? 아, 레드 도트 있네. 아, 있다.
아, 저기 밑에 있나 보다.
뭐야?
아직 있을걸? 끝나지 않았을걸?
가자 그럼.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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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아, 아, 아.
있어, 있어. 카구팔 맞았어? 이거 쓰다가 마무리한다.
뭐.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하나 더 있어.
기다려봐.
어 개피 개피. 리얼 개피. 나이스.
나이스.
어, 반, 이게 점이 없어져 보이니까 <laughs> 안 보인다.
어 안 보여.
어디야?
그 총소리 나는데 지금. 이거 녹색으로 바꿔놔야겠다. 바로.
미안한데 좀 기다릴 것 같아.
녹두색으로. 아, 녹두!
기다려야 할 것 같아.
좋았어요.
나 이거.
아드레날린 바로 써주고.
갑바 깨졌어.
여기 와서 먹을래? 어, 저기 뛴다.
어 저기 에스이 방향 에스이 방향.
어, 이거 반동이 확실히 라이트 그립 끼니까 이거 정말 필요할 때 쏘면은 반동이 좀 없긴 하다. 느껴졌어. 예전에 쓰던 그 느낌이 아니야.
저기 에스이 방향에 있음 나무 뒤에.
치크 패드가 아직, 치크 패드를 아직 그 아래 있어.
시체 어딨냐?
그거 근데 그거 먹으러 가면은 맞아 너.
어 너 죽을 거야 아마.
어, 먹을 거야. 개꿀맛, 개꿀맛, 개꿀, 개꿀, 개꿀맛,
맛있, 맛있게 먹어라.
아, 그걸 먹는다고?
개꿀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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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꿀맛.
그걸 그, 그걸 개꿀맛 개꿀맛 외치면서 먹는다고? 너무 맛있게? 아, 이거 쓸까? 사배율 가지고 가야겠다. 그 시체.
에스이 나무 뒤에 있다 태준아.
스르륵, 스르륵 있는데 스르륵?
아, 나 스크 쓸 거야. 그 시체 그거 있어?
뭐?
칠 탄? 스르륵 있으면 있을 텐데.
어 칠 탄 있어.
일단 많아, 일단 많아, 많아, 많아.
나 칠 탄 팔십 발 있어 이거. 아 삼십 발 있나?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삼십 발.
어 시체에도 있어.
좀 먹을게.
째줄게.
못 먹었어. 너무 무거워.
아, 맞췄어, 맞춰놨는데? 아.
아, 너무 무거워. 어, 무거워.
물어봐서 내가 꼭 하겠어.
그럼 내가 갔다 올게.
어? 갑자기?
알지, 내가 보는 방법을 몰라서 그런데.
살려주세요.
나무 쪽에서 쐈어?
사람은 말이지.
안 쳐다봐. 아, 온다.
시원하게
한 대. 개피다 저거 형.
어, 나, 나도 한 대 맞춰놨어.
너무
빠졌어, 근데.
저거 자기장 바뀐,
맛있고.
근데 말이지.
자기장 바뀐대 완전.
이거 칠 탄 드시고.
넌 했어.
냉. 오케이. 너무 맛있고, 칠 탄.
넌 했어.
너무 맛있고.
갑자기 버린다고 칠 탄을?
아, 레도 너무 쪼매네.
그거 그냥 바꿔놔. 다른 걸로. 뭐, 녹색.
근데 이거 배율 바꾸면 다시 바뀌잖아. 그래서 별로야.
아, 그렇긴 해. 또, 아.
그거는 인정?
되게 불편해. 그런 점에선.
집 조심해, 집. 집 살짝 걸치는 거 있거든?
어.
아우 씨, 떨어져.
아, 우리 쪽이야.
에이, 예민하다니까.
중간이긴 한데 이거 이쪽, 이제, 이제 이쪽에서 뭔가 냄새가 나거든?
밖에서 안 들어오네.
있다, 있다.
둘 더, 둘 더, 둘 더.
스톱 바로.
바이디랑 오른쪽 하나 깎은 거 하나 더. 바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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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디.
오른쪽 깎은 거 기절. 오른쪽 깎은 거 기절.
바이디, 바이디, 바이디. 이걸 다 잡는다고?
이거를 한 대도 안 도와준다고?
아니, 도와줄 게 없었어. 그냥 다 잡아버리는데 뭐 또.
노잼.
아, 쌈노잼.
아, 그러면은 내가 먼저 안 갈게. 뒤에서 스크스로 엄호만 할게.
백업이나 하셔, 백업이나. 예?
알았어, 알았어.
노, 노잼루트.
갑자기 나보고 노잼이라고?
노잼루트.
난 그냥 열심히 한 거밖에 없는데. 어, 치크 패드다. 더 좋아졌다.
아, 이곳은 피에스에스 등님 자리?
갑자기?
아, 어, 저기,
헛!
저기 어디?
어디였지 얘네?
여기 있네. 백방향. 우리 왔던데. 우리가 방금 왔던 길. 바로 앞에.
왔던 길? 내가 잡을게.
뭐야, 니가 나 쐈냐?
아니, 내가 왜 써, 널.
인간적으로 너무 잘하잖아.
백 퍼센트인데 이거? 이거 니가 나 쏜 건데?
갑자기?
어, 어 아닌데? 니가 나 쏜 거 아니야?
아, 뭐야.
어, 되게.
총알 왜 갈아?
아, 이거 왼쪽 각이다. 태준아, 지금 총소리 들리지?
어, 아, 들었어, 들었어, 들었어.
어, 총알 왜 갈아? 태준, 나 살려줘야 돼, 이거.
어, 이거 되게 이상한데? 뭔가 스크스? 라이트 끼니까 초탄부터는 되게 좋은데 갑자기 막 두 번째, 세 번째 발부터는 이상해.
내가 이걸 어떻게 살려?
진짜 반동 때문에 그런가?
이거 두 명 기절시켜 놨거든.
아, 우리 여기 왼쪽 클리어 시켜야 돼, 근데. 어, 귀, 기구 있다.
오, 반동 극혐. 그거 라스트.
뭐야?
뭐야, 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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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젠제!
아, 젠지. 아, 반동 극혐.
아, 이거 극혐인데? 스크스 라이트 안 쓸래요. 저 하프 쓸래요. 그냥 스크스에도.
극혐인데, 이거?
스크스에도 다른 거 써야겠다.